네, 안녕하세요. 메이슨입니다. 자, 우리 today's the 4th of February 우리 Thursday class 수업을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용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요, 내 강아지의 vet bill이 나왔는데 여기까지가 주어입니다. 어제 보셨던 그 apostrophe s는 뭐였었죠? Here's a calendar 였습니다. 그쵸? 자, 여기서의 뜻은 뭐라 그랬죠? Here is의 의미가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쵸? 자, 그런데 여기서 my dog's vet bill이 나왔는데 지금 여기에서 dogs는 dog is가 아니고 뭘까요? 여기에서는 뭐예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소유격 무엇 무엇의 라는 뜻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요, 여러분들 하나가 더 있어요. 예를 들어서 it's been a while 해가지고 좀 오랜만입니다 라고 할 때 여기서의 it는 뭐 의미예요? It is예요? 아니면은 그것의예요? 이거는 또 it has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쵸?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세 가지 뜻을 다 알아두셔야 해요. 그래서 my 강아지의, 그래서 내 강아지의 vet bill이 나왔는데 여러분들 vet라고 하면 여러분들 뭐를 아세요? vet는 수의사예요. 수의사. 이게 제가 좀 어려운 단어거든요. 왜냐면은 veterinarian 하면은 이게 바로 수의사거든요.
Veterinarian.
그래서 veterinarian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네 강세가 찍힐 거예요. 근데 vetery에서 여기 모음 사운드 사이에서 T 사운드 굴려주면서 veterinary, veterinary, veterinary 사운드라서 veterinarian, veterinarian 이렇게 얘기를 할 텐데 Veterinarian 뭐 상관없어요.
Veterinarian.
Veterinarian 상관없는데 자, 그러면은 veterinarian이 바로 수의사고요. 그래서 수의사 요금이라고 얘기를 해도 되고 이게 또 형용사가 하나 있어요. Veterinary 해가지고 우리 수의사의 이란 얘기로 bill이라고 얘기하면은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그 동물병원 비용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veterinary bill이라고 얘기하면 뭐 동물병원 비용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이거는 vet bill이라고 얘기하는 거는 사실 veterinary bill이라고 얘기하는 거다 라고 그렇게 알아야지 수의사 요금이라고 얘기하면 조금 어색해지는 부분이 좀 있기는 해요. 자, 이거는요, 그냥 veterinary bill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게 조금 어색하시다 라고 하면은 이 veterinary bill 대신에 뭐 care 이런 걸 쓰셔도 돼요. veterinary care 이런 거를 쓰셔도 크게 문제는 되지 않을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bill이라고 얘기해도 괜찮고 bills 해가지고 복수 취급해 주셔도 상관없어요. 아시겠죠? 네, 그래서 bills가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가 또 주어가 복수가 되었으니 여기가 복수로 취급이 되니까 were 이라고 얘기를 해야겠죠? 자, 일단은 vet bill 아니면은 뭐 veterinary bill 이렇게 해도 괜찮고 아니면은 medical fee 아니면 bill 이런 거 얘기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지금 이게 좀 이해가 잘 안 되실 거예요. 왜냐면 out of control 이라고 얘기하면 뭐죠? control 밖에란 얘기로 통제 불가능이라고 할 때 감당이 안 될 때란 얘기예요. 그래서 내 bill이 이제 요금이 감당이 안 돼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도 괜찮지만 이렇게만 툭 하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요, 뭔 얘기인지 못 알아먹을 수가 있으니까 그러면은 차라리 이렇게 좀 얘기를 했으면 좋겠어요. Veterinary Bills for my dog are rising 해가지고 계속 증가하고 있어. It was out of control. 그래서 it is out of control 해가지고 지금 여기서 이거를 뭐 과거로 얘기하고 싶다 그러면 were rising 해도 되고 아니면은 이거를 아까 전에 얘기했듯이 have been rising 해가지고 계속 올라가고 있어 라고 그렇게 얘기해도 괜찮아요. 그리고 나서 it was out of control 이렇게 얘기하면은 이해가 좀 더 빠를 것 같은데 그냥 한 문장에 그냥 이걸 다 담아버리려고 하니까 대체 뭐가 통제가 안 되는 건지 그게 조금 이해가 안 될 수 있는 부분이 좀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좀 문장을 좀 길게 길게 얘기를 하시더라도 조금 더 정확하게 디테일하게 좀 얘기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 나 이거 할 때 금전적으로 뭐뭐 하는 거 어렵다라고 할 때 제가 뭐 쓰면 된다 그랬죠? Can afford to 동사 이렇게 쓰시면 된다 그랬습니다. 자, 그러니까 나는 금전적으로 어려워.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I can't afford to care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는 him으로 그렇게 얘기했어요. 남자인가 봐요. 그래서 him 이렇게 되면 어떻게 했어요? 야, 나는 걔 돌볼 만한 여력이 잘 안 된다 라고 그렇게 할 때 이런 거 can afford to 동사 요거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out of control 이거는요, 금전적으로만 어려운 게 아니고 정말로 통제 불능일 때 out of control 되게 많이 쓰는 표현이니까 알아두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Is your dog sick? 해가지고 자, 일단은요, 우리 강아지가 아프니? 라고 할 때 I am sick 하면 뭐겠어요? 나 아파요 란 얘기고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하나 더 아셔야 되는 건 뭐냐면은 아프다라고 할 때는요, 동사 have를 많이 쓰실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제가 오늘 조금 머리가 좀 아프거든요. 그러면은 I have a headache 이라고 많이 보실 겁니다. Have라는 동사 되게 많이 보실 거니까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is your dog sick? 했더니 yes, he broke 해가지고 여기서의 broke는요, 돈이 없어가지고 정말로 broke가 되는 거는요, I'm broke 라고 얘기를 하면은 나 지금 부러진 게 아니고요, 나 파산했어, bankruptcy 됐어 라고 해서 나 돈이 없어, 나 완전 털털이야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할 때 우리 broke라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 지금 여기서의 break의 과거로 broke니까 어떻게 돼요? 부러졌다가 되는 거죠. 그래서 he broke one of his legs가 됐는데 자, 우리는 다리가 두 짝밖에 안 되지만 이 친구는 어떻게 돼요? 네 다리가 되죠. 그래서 숫자, 수치 다음에 of 복수명사가 많이 나올 겁니다. 자, 그러면은 복수명사 중에 숫자예요. 그러면 그의 다리 중에 하나가가 되겠죠. 요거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대체적으로는요, 이런 거를 많이 기억을 하세요. One of you 하면 뭐예요? 너희들 중에 하나. 자, 그러면은 two of you 하면은 너희들 중에 둘, some of you 하면은 너희들 중에 몇, all of you 하면은 너희들 모두. 자, 그 다음에 none of you 하면 너희들 모두가 아님이 되겠죠. 자, 그러면은 하나만 더 얘기할게요.
One of them 하면 그들 중에 하나. 자, 그러면은 some of them 하면 그들 중에 몇, all of them 하면은 그들 중에 모두. 자, 이거 너무 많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무조건 기억해 두시고 되게 미국에서 되게 많이 써먹을 수 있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내 친구라고 할 때는 우리나라는 무조건 my friend이라고만 얘기를 하지만 야, 내 친구 중에 하나가 있잖아 라고 그렇게 얘기하는 걸 되게 많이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그때 많이 보시는 게 뭐야? A friend of mine 이거거든요. 그래서 야, 내 친구 중에 하나가 is lawyer. 그래서 변호사인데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 되게 많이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강조드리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yes, he broke one of his legs while jumping 해가지고 jumping 하고 있는 동안에 갑자기 뭐예요? 다리가 부러졌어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 만약 달리고 있는 동안에라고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While running이 되겠죠. 자, 그래서 while 다음에 여기에 사실은 he was jumping 이렇게 얘기해도 괜찮은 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yes, he broke one of his legs while jumping 했더니 oh no 해가지고 자, 여기에서 또 여러분들이 하나 더 얘기해야 되는 부분이 뭐예요? 하, 나 그 얘기 들어서 좀 유감이네, 안타깝네 라고 할 때 I'm sorry to hear that 이런 거 쓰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아, 그런 얘기 들어서 좀 안타깝다, 유감이야 라고 얘기할 때 I'm sorry to hear that 혹은 그냥 I'm sorry 라고만 해도 걔네들이 미안해 라고 그렇게 안 듣고 아, 유감이네요. 자, 그렇게 알아듣지 이거를 미안해 라고 하면은 이렇게 얘기할 거야. Sorry for what? 뭐 때문에 네가 미안한데? 라고 얘기하면서 sorry for what? 이렇게 얘기할 거니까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I'm sorry 이렇게 얘기하면 걔네들이 당연히 문화적으로 유감입니다 라고 당연히 알아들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oh no, so did you 에서 did you 하면 뭐예요? Did you 동사 하면은 동사 했습니까? 당신이 동사 했습니까가 되죠? 근데 did you take 해가지고 며칠 전에 take 뭐였었죠? 우리 transportation을 타다의 의미가 됐었고 그 다음에 take in all the surroundings 해가지고 그때는 어떻게 됐죠? 우리 구경하다가 됐었던 부분, 그쵸? 자, 그러면은 지금 여기서는 take는 뭐겠어요? 어디 어디로 데려다 주다의 의미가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so did you take him 해가지고 그를 데려다 줬니? 어디로? To the vet 해가지고 수의사에게 바래다 줬니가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무조건 take이 무조건 여러분들 취하다 혹은 뭐 타다 아니면 뭐 참다 이런 것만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어디 어디에 바래다 줄 때도 take 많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요거 할 때 얘기했을 거예요. Give a ride 할 때 요거 할 때 얘기했을 겁니다. 그쵸? 자, 그래서 so did you take him to the vet 했더니 어떻게 됐어요? Yes. 그래서 yes I did 이 되겠죠. 그래서 내가 그랬어. 그런데 I had him get acupuncture가 될 텐데 이게 일단 여러분들 조금 헷갈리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일단은요. 이것도 기억해 두시면 좋아요. Have나 get 하고 나서 목적어가 나올 거고요. 그리고 나서 동사 원형이나 혹은 과거분사 형태가 나올 때도 있을 겁니다. 무슨 얘기냐면요. 여기서의 have는 가지다가 아니고요. 목적어가 동사 원형 하도록 만들다, 시키다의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되게 여러분들이 많이 공부하셨던 부분이라서 잠깐만 얘기를 좀 해볼게요. 자, 일단은요. Have는요. give someone else 해가지고 나머지 누군가에게 무언가를 줄 겁니다. 뭘 준대요? The responsibility 해가지고 to do something을 하는 데에 있어서 책임을 넘깁니다가 되는 거죠. 그래서 have person 해가지고 사람에게 동사를 하도록 뭔가 책임감을 전달을 해준대요. 자, 그러면 have 하고 나서 사물 thing 나오고 나서는 우리 past participle 해가지고 과거 분사가 나오기도 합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자, 이렇게 얘기하면 뭔 얘기인지 하나도 못 알아먹겠잖아요. 자, 요거로 바로 갈게요. I'll have 해서 내가 가질 거예요. 뭐를? My assistant를 가질 거예요. 뭐 하도록? Call 하도록, 전화를 하도록 가진다. 하도록 시킨다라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요. The businessman 해가지고 그 사람이 가졌대요. 그의 secretary 해서 뭐 assistant나 뭐 secretary나 뭐 상관없는데 대체적으로 assistant는 뭐 조수, 뭐 조교 이런 거고 secretary 뭐라 그러죠? 비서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뭐예요? 그 businessman은 그의 secretary를 가졌어요. 뭐 하도록? 만들도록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뭐뭐 하도록 약간 좀 시킬 때 여러분들 have 사람 동사 요거 많이 보실 거예요. get 사람 동사라고 얘기해도 괜찮아요. have랑 get이랑 혼용해서 씁니다. 자, 그러면은요. I'm going to have, 난 가질 거예요. My hair 뭐 하도록? cut이 되도록. cut이 되도록이에요. 아까 전에는 만들도록이었지만 이번에는 되어지도록의 의미가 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we are having, 우리는 가질 거예요. Our house가 paint가 되도록. 자, 그래서 Bob은요 가졌습니다. His teeth에서 그의 이빨이 whitened 해가지고 하얘지도록. 그 다음에 my washing machine 해가지고 내 청소기가요 is broken 해서 고장이 났어요. 여기서의 broken은 뭐예요? 고장이 난 거죠. 부러지는 게 아니죠. 그래서 broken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장 날 때 많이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I need to have 해서 나는 가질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것이 repaired 해서 수리가 되어지도록. 느낌이 좀 오세요? 대체로 사물에게는 이렇게 PP 형태가 많이 보실 거예요. 왜냐하면 되어지도록 약간 시키는 느낌. 그 다음에 사람한테는 어떻게 돼요? 그냥 동사를 하도록 시키는 그런 느낌이 좀 전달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in informal speech 해가지고 제가 아까 전에 얘기했던 그 비격식적인 스피치에서는요, we often에서 우리 종종 사용합니다. get을요, in these cases에서 이러한 경우에서 많이 사용을 한대요. 자, 그래서 I'm going to get 해가지고 뭐예요? 얻을 겁니다. My hair를 컷하도록 이니까 뭐예요? 내 머리를 잘라지도록 시켰습니다. 그 다음에 또 아, 이거 완전히 다 똑같네. 그쵸? 그래서 we're getting 해가지고 지금 여기 having이나 getting, had랑 got이랑 다 지금 똑같은 부분으로 이렇게 얘기를 한 부분이에요. 자, 그러면은 이게 여러분들이 좋아하셨던 바로 사역 동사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뭐 make도 많이 보셨을 거고요. let도 많이 보셨을 거고, 그쵸? 근데 그 중에서 여러분들이 일단은 make 같은 경우에 좀 강요하고 약간 force하는 좀 느낌이 좀 있다라고 하면은 이거 have랑 get 같은 경우에 너무 막 이렇게 막 억지로 막 이렇게 시키는 약간 좀 그런 느낌보다는 하게 하도록 그냥 만드는 정도에서 기억을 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so did you take him to the vet 해가지고 보냈어? 했더니 yes, I had him 해서 내가 그를 만들었어. 하게 만들었어. Get acupuncture 하게 만들었어가 되는데 get acupuncture 혹은 have acupuncture 이라고 얘기하면 일단 acupuncture가 뭐예요? 요게 침이죠, 침. 그래서 침술을 맞다, 침술을 가지다 라고 할 때 get acupuncture 아니면은 have acupuncture. 근데요, had. 그래서 그에게 하도록 시켰지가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사실 여기에 I got him get acupuncture 이렇게 얘기해도 크게 문제가 되진 않았던 부분이었어서 넌 것까지 기억을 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have 사람 동사, have 사람 동사 혹은 have 사물 pp 요거 기억해 두시면 도움이 좀 많이 되실 거예요. 뭐 하도록 시키는 거니까. 아시겠죠? 그랬더니 I see. 그래서 내가 본다가 아니고 제가 뭐라 그랬죠? 아, 이해됐네. 이런 얘기죠. 자, 여기서의 him은 뭐예요? 갑자기 사람이 아니고 내 강아지가 바로 남자애니까 my dog이 바로 him이 되는 거였습니다. 자, 그러면은 내 강아지가 여자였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I had her. 이렇게 되는 거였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기서 사실 이렇게 얘기해도 크게 상관없었던 부분이었었어요. 그랬더니 I see, 알겠습니다. 알겠다 라고 얘기하는 doesn't he hate 해가지고 그가 싫어하지 않지. 자, 지금 계속 he로 얘기했죠. 그래서 doesn't he hate 해서 싫어하지 않아요 가 되는 거죠. 근데 ing 해서 내가 hate 다음에 ing 써도 되는데 내가 hate 다음에 to 써도 되나요? 네, 써도 괜찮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정도는 혼용해서 쓰셔도 괜찮아요. 아시겠죠? 그래서 doesn't he hate to go to the vet 혹은요, doesn't he hate going to the vet 해도 상관없었던 부분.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수의사에게 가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go to the hospital 이렇게 많이 써요. 병원에 가다. 그래서 진료를 받다라고 할 때 go to the hospital 해서 이렇게도 많이 쓰고요. 아니면요, go to a doctor 혹은 go to a 대신에 그냥 see a doctor 이렇게도, 그래서 doctor를 만나다 이렇게도 많이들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무조건 가다, go to 어디로만 가다가 되는 게 아니고 사실은 이거 see로도 많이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거 vet 해가지고 아까 전에 얘기했던 우리 수의사를 얘기했었던 부분, 그래서 hate ing 혹은 hate to 상관없습니다. 그랬더니 a lot 해가지고 많이가 되겠죠. 자, 그러면은요 여기서 정리를 해 보도록 하고요. 자, 후반부에서 영어발음 좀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어요.
Can we get another bottle of champagne for the table? Don't worry.
자, 그래서 don't worry, 걱정하지 마.
It's my treat.
Tested the hair evidence. Why would you do that? Unless.
Because I thought I was.
Oh, I assure you, we are hard at work. Absolutely.